공직자들이 어떤 태도로 어떻게 업무를 하냐에 따라서 정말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요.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아주 작은 차이죠. 미세한 차이입니다. 그 농담 같은 얘기지만 그 손오공 얘기에 서유기에 보면 그런 거, 그런 게 있어요. 다들 막 어릴 때 다 보셨을 텐데 파초선이라고 하는 이 부채를 든 마녀인가요? 뭐 그런 게 있죠. 어디 불을 꺼야 되는데 이 파초선을 이제 빌리러 이제 손오공이 가는 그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. 근데 거기 파초선이라고 하는 이 작은 부채를 마녀가 들고 있는데 이게 부채를 한 번 붙이면은 뭐 천둥번개가 치고 두 번 붙이면 태풍이 불고 폭풍우가 뭐 엄청난 비가 오고 세상이 뒤집어지죠. 근데 본인은 잘 몰라요. 그냥 아주 작은 부채질이죠. 그러나 세상은 엄청난 격변을 겪는다. 이 권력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, 어, 작은 사인 하나 또는 작은 관심 하나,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아주 작은 한 순간 또는 뭐 거의 의미 없는 어쩌면 뭐 그런 것들일지 모르지만 그게 세상에 미치는 영향은 그 작은 관심 또 어떤 판단에 의해서 누군가는 죽고 살고 누군가는 망하고 흥하고 또 더 심하게는 그런 게 쌓이면 나라가 흥하고 망하고 하기도 하죠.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어쨌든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여러분의 역할과 책임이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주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